반달프 책갈피 시작할게요. 사슬 만들기를 처음에 5개, 둘, 셋, 넷, 다섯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여기다가 2개, 그 다음에 둘, 세 코 만들고 다시 한길긴뜨기 2개, 2개 하고 하나, 남 두 길긴뜨기는 2번 감아서 긴뜨기를 하는 거예요. 총 4개가 걸려있죠? 실 끌어와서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편물을 뒤집고, 자, 여기서 5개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한길긴뜨기를 하나, 둘, 사슬 하나, 여기 한길긴뜨기를 또 2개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, 사슬 3개로 위에 해주고 다시 같은 곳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, 두 개를 또 해주고요. 사슬코 하나, 한길긴뜨기 2개 하고 사슬하고 이번에도 두 길긴뜨기를 하나, 둘, 셋. 자, 편물을 뒤집고 다음 줄 사슬 4개, 둘, 셋, 4개, 한길긴뜨기를 방금 사슬에다가 넣어서 하나 해주시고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빈 곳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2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또 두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. 계속 반복돼서 어렵지 않아요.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, 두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, 마지막까지 갑니다. 자, 이렇게 가고요. 자, 편물 뒤집고 다음 하나, 둘, 셋, 네 개 가지고 두 번 두길긴뜨기 여기다가 두길긴뜨기 합니다. 세 개 맞나요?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같죠? 저렇게 하고 사슬, 다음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를 또 하고 사슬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이번엔 사슬 다섯 개, 아, 아니다, 한 칸 더 가야 되네요. 자, 사슬 하나 했고 다시 요 마지막 뿌리부분까지 다 하고 한길긴뜨기 가시고 그 다음 사슬 다섯 개, 둘, 셋, 넷, 다섯. 다음 한길긴뜨기로 꼬다리를 완성을 해주시고요. 반복되는 패턴으로 한길긴뜨기랑 사슬뜨기만 할 줄 아시면 충분히 완성하실 수 있어요.
그리고 한길긴뜨기 2개 이렇게 가고 사슬 하나, 마지막이 아직 여기 한길긴뜨기 가고 사슬 하나 하고, 이번에는 두 길 긴뜨기를 두 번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. 거의 다 왔지요. 돌려서 자, 5단째지요. 1, 2, 3, 4, 5단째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두 길 긴뜨기 여기다가 넣고, 자, 하나, 한길긴뜨기를 이제 진행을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까지 가야 되지요. 하나, 이렇게 원형이 보이는 곳마다 한길 긴뜨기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면 돼요. 마지막까지 그 세모 꼭다리 부분에만 사슬이 3개, 4개, 5개 이렇게 들어가는 도안이라서 뜨다 보시면은 한 번만 떠보면은 규칙을 알 수 있어요. 심심하실 때, 드라마 보실 때 얘기를 하면서도 힘들이지 않고 뜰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떴고, 하나, 이렇게, 다시 한번 감고, 이렇게 마지막까지 한길긴뜨기와 사슬뜨기 하나를 반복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부분은 두 길 긴뜨기로 두 코를 두 개를 떠주시면 돼요. 하나 더.
이렇게. 그러면 지금 편물이 이런 모형으로 나와요. 여기서 이렇게 쫙 빼서 끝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